안녕하십니까. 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수요일 아침 월천의 주식 이야기 시작합니다. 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어, 정치 테마주 네 종목, 어, 그리고 조선주 네 종목, 어, 이렇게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정치 테마주로 에이텍, 덕성, 진도, 서연. 아, 요즘에 그 정치 테마주, 특히 윤석열 관련주가 어, 어, 너무 잘 가기 때문에 이거 한번 오늘의 관심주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성, 덕성 보시면은 어, 지금 뭐 밑에 육천 원대에서 지금 이만 오천육백 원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이 기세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진도, 역시 진도 덕성만큼은 올라가지 못했지만은, 아, 오늘 관심 있게 지켜볼 종목입니다. 어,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아, 우상향해서 가다가 어제 거래량 급하게 터지면서, 어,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아, 이것도 오늘, 어, 강하게 시세를 분출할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관심주에 넣었습니다. 서연, 아, 서연도 지금 기세가 엄청납니다. 어, 윤석열 관련주, 아, 오늘도 한번, 아, 주의 깊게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윤석열과 이제 관련 있는 종목은 했고요. 이제, 음, 경기도지사님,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관련주, 아, 이건 이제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는 상태인데요. 자, 이게 지금, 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다 한데 지금 몰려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아, 올라갔는데 지금 며칠 동안 계속 일주일 정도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 번 정도 이 고점 돌파를 하는 순간 슈팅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고 있고요. 이런 종목은, 어, 지금 정도 매수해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덕성, 진도, 서연은, 어, 워낙 기세가 강하기 때문에, 어, 많이는 못 들어가도 조금씩 이렇게 살짝 들어가서 해도 수익이 짭짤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선주 들어갔습니다. 조선주, 조선주, 조선주도 요즘 좀 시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제 좀 음봉이 나왔는데요. 밑에서 아, 아래꼬리 만들면서 강하게 밑에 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 이 한국조선해양 오늘도 어, 잘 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아, 어제 그저께 음봉 윗꼬리 만들면서 어, 올랐지만 어제 음봉, 장대 음봉을 만들면서 내려와서 지금 오일선 근처에 와 있습니다. 오일선이 깨지지 않는 한 이거는 매수가 유효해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역시 아, 아마 수에즈 운하 아, 그 영향이 있는 듯한데요. 지금 어제 장대 양봉 아래꼬리 살짝 만들어서 밑에서 지금 받치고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오늘 조정을 받아도 아마 오일선 근처에서는 아, 매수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미포조선, 현대미포조선, 예, 이것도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 어, 계속 잘 갈 것 같습니다. 자, 아, 이상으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